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익숙하게 먹는 흰밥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흰밥을 잡곡밥으로 바꾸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흰밥, 정말 맛있죠? 많은 사람들이 흰쌀밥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흰밥은 정제된 탄수화물로 도정 과정에서 대부분의 영양소가 제거돼요. 문제는 이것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비만과 당뇨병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한 사례를 볼까요? 남성 어씨는 삼시세끼 흰밥을 기본으로 종종 밀가루 음식과 라면을 즐겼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체지방률이 삼십이 점 이 퍼센트, 내장 지방은 기준치의 두 배를 넘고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흰쌀 자체는 필수 아미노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도정된 백미에는 그 영양소가 거의 남아있지 않아요. 반면 현미와 잡곡은 쌀겨와 쌀눈을 포함해 풍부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특히 잡곡밥은 흰밥보다 당 지수가 낮습니다. 백미의 당 지수는 칠십으로 높은 편인 반면 현미는 오십오, 보리는 삼십오입니다. 남성 어씨와 여성 비씨는 삼 주 동안 흰밥 대신 잡곡밥을 섭취하기로 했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삼 주 후 두 사람 모두 내장 지방과 체지방이 줄었고 혈당 수치도 정상에 가까워졌습니다. 특히 남성 어씨는 혈당 변동폭이 줄어들어 안정적인 상태가 되었어요. 밥을 바꾸는 작은 선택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잡곡과 흰밥을 삼십 일 비율로 섞어 시작하고 점차 잡곡의 비율을 늘려보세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잡곡은 혈당 조절은 물론 비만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건강한 식습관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흰밥에서 잡곡밥으로의 작은 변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정보를 받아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